테슬라사가 가정용 에너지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테슬라사는 집의 미학을 해치지 않는 일반 타일 형태의 태양 전지 지붕 제품을 공개했습니다. 테슬라 지붕 타일은 태양전지, 석영유리, 그리고 색깔 있는 지붕창 필름으로 만들어져 있어 어떤 각도에서는 투명하게 보이기도 한다고 합니다. 테슬라사의 씨이오 엘론 머스크 사장은 이 타일의 효율은 기존 태양전지 효율의 구십팔 퍼센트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 타일은 개선된 코팅으로 안으로 들어온 빛을 가두어 에너지의 손실을 줄인다면 보통 효율 이상이 될 잠재력이 있다고 합니다. 테슬라사는 태양 전지 지붕이 파워월 배터리 장치와 힘을 합치면 집 그리고 전기 자동차에 에너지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사는 지난 십일월 사일 금요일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위기의 주부들 세트장에서 론칭 이벤트를 열어 네 가지 태양 전지 타일을 선보였습니다. 이 타일들은 솔라시티라는 태양 전지 설치 회사를 통해 내년에 판매 가능해질 것이라고 합니다. 솔라시티의 책임자의 자리에 엘론 머스크 씨가 앉게 되면서 그는 이 회사를 테슬라와 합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엘론 머스크 회장은 구체적인 가격은 내놓고 있지 않으나 테슬라사의 태양전지는 전기를 생산할 수 있다는 장점이 더해졌다는 것을 감안해도 지붕의 총 비용보다 저렴할 것이라는 말을 전했다고 합니다.